다음 소식입니다. 김난영 아나운서는 혹시 꽃 좋아하세요?
네. 저 꽃 좋아하죠.
음.
예쁘고 또 사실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네.
꽃 선물 받는 거 너무 좋아해요.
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뭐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졸업식이나 입학식 같은 때 많이 주고받았는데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런 행사들 많이 없어졌잖아요.
<laughs> 네. 음. 네. 그쵸.
매출이 줄면서 좀 화훼농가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자, 꽃 소비 촉진을 위한 착한 캠페인이 요즘에 온라인에서 화제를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정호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의 한 프리지아 재배 농가입니다. 졸업식을 앞두고 한창 꽃주문이 밀려들 시기지만 사장님의 얼굴이 어둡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하루 오만 명 가까이 나오면서 각종 행사가 비대면으로 전환되거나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덩달아 꽃을 찾는 사람도 뚝 끊겼습니다. 지역 화훼 농가의 매출은 코로나십구 이전에 비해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도매시장 상황도 어렵긴 마찬가지. 재배되는 꽃에 비해 판매량이 적다 보니 울며 겨자 먹기로 싼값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감염병 대유행에 해외 수출도 판로가 막혔습니다.
지금 한 오십 퍼센트는 줄었어요. 코로나 자꾸 심하다 보니까 판매도 그렇고, 제가 원래 체험도 했었는데 사람 모이는 게 안 돼서 체험도 못하고 지금 완전 화훼가 형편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한 착한 소비 운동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꽃을 든 펭수부터 인기 개그맨 유재석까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꽃다발을 전달하는 형식인데 유명 연예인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에스엔에스 정말 대단하네요. 제가 일주일 전에 화훼농가 돕는 이 부케 챌린지에 글과 아, 사진으로 동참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글과 사진들이 돌고 돌아서 제게 이렇게 꽃 선물까지 오게 됩니다.
꽃다발 참여 잇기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화훼 농가를 위해 이 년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최근에는 일반 시민들의 참여가 더해지면서 온라인에서 관련 검색어를 입력하면 수천 개의 참여 영상이 나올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착한 소비 운동이 하나의 놀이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최유정입니다. 에이핑크 남주 선배님의 지목을 받아서 부케 챌린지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꽃과 함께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세상이 더욱 더 아름다워질 겁니다.
저도 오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꽃 한 송이 준비해봤는데요. 저처럼 오늘 저녁 사랑하는 사람에게 꽃 한 송이 선물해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헬로TV 뉴스 정호석입니다.